나를 사랑하는 첫걸음 건강 대기업입니다.
최근 말기암의 한 남성이 간절하게 기다리던 갓 태어난 딸 아이와의 꿈만 같은 시간을 보내고 떠난 가슴 아픈 사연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체육교사였던 이 남성은 임신한 와이프와 상의 끝에 출산을 2주 앞당기며 죽기 전 딸을 만나고 싶다는 마지막 소원을 이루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남성은 지난해 10월부터 옆구리 통증을 느끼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긴 탓에 올해 3월 신장암 말기암 판정을 받고 4월에는 간으로도 전이되며 더 이상 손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암 선고 당시 5월 말 두 사람의 첫 아이가 태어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집안에는 갓 태어날 애기용품과 새 식구를 맞이할 행복의 절정에서 죽음의 공포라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 후 고통과 힘든 시간이 다가왔지만 딸이 태어날 때까지 살아야겠다는 간절함은 주변 사람을 더욱 안타깝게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남성의 병세는 더욱 악화되어 갔고 결국 본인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스스로 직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와이프와 고민 끝에 출산을 2주 앞당기게 되었고 지난 11일 자신의 와이프와 똑 닮은 딸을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꿈같은 이틀간의 시간은 바람처럼 빠르게 지나갔고 결국 이 남성은 숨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이 남성은 이틀간의 시간 동안 어떤 생각을 했었을까요? 딸이 걸음마에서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초등학교 첫 입학하는 순간, 사회인이 된 첫 출근길 순간, 신부가 된 딸 아이의 손을 잡아주는 순간, 아마도 딸 아이의 모든 첫 순간을 함께하고 싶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이 남성의 사망 원인이 된 신장암은 초기 진단이 어려우며 40에서 60세 사이에 주로 발생하고 남성이 여성보다 2배 정도 많다고 합니다. 신장암의 대표적인 증상이 복부나 옆구리 통증이라고 하는데요. 만약 이 남성이 평소와 다른 옆구리 통증을 무시하지 않고 병원을 찾았다면 어땠을까요? 오늘은 이처럼 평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기 쉬운, 절대 지나치면 안 되는 무시하기 쉬운 암 증상 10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바라며 시청하기에 앞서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보건복지가족부 중앙암등록본부는 전체 국민을 대상으로 한 암 발생률을 조사한 결과 우리나라 국민이 평균 수명까지 살 경우 남자는 3명 중 1명이, 여자는 4명 중 1명으로 암에 걸리는 것으로 조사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암은 누구나 걸릴 수 있는 질병이지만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암이 많이 진단된 상태에서 발견되기도 합니다. 암을 이기느냐 지느냐의 싸움은 조기 발견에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자의든 타의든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암의 전조 증상을 무시한 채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어쩌면 앞선 사연의 남자처럼 무심코 지나치게 되는 암의 전조 증상에 대해 잘 알고 있었다면 기대했던 딸 아이와의 모든 순간을 함께할 기회가 있지 않았을까요? 암이 있다면 어떻게든 그 증상이 나타나기 마련이라고 합니다. 최근 미국 과학공공도서관 저널에 게재된 논문을 토대로 사람들이 무시하기 쉬운 암 증상 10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만져지는 덩어리나 혹입니다. 암 환자 대상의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7.5%가 몸 안에 원인 불명의 덩어리가 있음을 감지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들 중 67%가 의사에 문의하지 않았고 77%는 이를 심각한 질병으로 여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유방이나 다른 부위를 자주 만져 덩어리 존재 여부를 살피는 것이 암 조기 발견의 지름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기침이나 쉰 목소리입니다. 기침이 오래 지속되는데도 원래 호흡기가 약해서 라며 약으로 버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후두암, 폐암 또는 갑상선암, 림프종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합니다. 목 주위의 변화가 계속되면 전문의와 상담해야 암을 제때 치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배변 습관의 변화입니다. 해당 논문에 따르면 암 환자들의 18%는 배변식이나 대변의 양, 크기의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변비가 오래 지속되거나 변이 가늘어졌는데도 음식이나 약물의 영향으로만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대장암의 전조 증상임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소변 습관 방광 이상입니다. 요로 감염은 여성들에게서 많기 때문에 이번에도 요로 감염이겠지라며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소변 습관의 변화나 방광의 통증이 있다면 신장암 및 방광암, 전립선암으로 이어질 수 있어 이는 남녀 모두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지속적인 통증입니다. 통증이 오래 이어진다면 몸에 이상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뼈의 암이나 난소암의 전조일 수도 있지만 미국 암협회는 암으로 인한 통증은 서서히 몸 전체로 확산되는 특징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특정 부위의 통증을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 경향이 많아 암 조기 발견이 어려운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목의 통증입니다. 목의 통증이 계속되면 후두암의 질환을 의심해 봐야 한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해당 논문의 설문조사 대상자의 약 78%가 목 통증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겠지라는 짐작은 매우 위험한 습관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체중 감소입니다. 미국 암학회는 아무 이유 없이 4.5kg 정도의 체중 감소가 있다면 암을 의심해봐야 한다고 합니다. 체중 감소는 췌장, 위, 폐, 식도암 등에서 일반적으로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급격한 체중 감소가 있는데도 운동이나 다이어트 탓으로 돌리면 암 조기 발견을 놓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는 음식을 삼키기 어려울 때입니다. 이 증상은 쉽게 나타나지 않는 증상 중에 하나인데요. 이번 논문의 설문조사에서도 이런 증상을 겪은 환자는 드물었다고 합니다. 다만 신경 또는 면역체계의 문제, 식도암이나 위암, 목에 암이 생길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홉 번째는 출혈입니다. 폐암의 신호가 피가 섞여 나오는 기침이라면 대변에 묻은 피는 결장, 직장암의 표시일 수 있다고 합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질출혈을 경험한 여성은 자궁이나 자궁내막암에 대한 진료가 필요합니다. 유두에서 피가 새어나온다면 유방암, 소변의 피는 방광이나 신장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비정상적인 출혈은 암의 전 단계임을 명심해 하루빨리 전문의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열 번째는 피부의 변화입니다. 점이나 주근깨, 사마귀 등의 모양 변화는 피부암을 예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런 피부 변화에 무신경한 편입니다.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피부암으로 진전될 수 있는데도 단순 피부 트러블로 생각하기 쉬워 발병 초기를 놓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암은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하면 90% 이상의 완치가 가능한 질병이라고 합니다. 국가암 검진 권고안에 따르면 건강할 때 미리 정기적인 암 검진을 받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증상을 알고 대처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가능하다면 미리 예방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합니다.
국가암정보센터에서 제공하는 암 예방수칙 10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담배를 피우지 말고 남이 피우는 담배 연기도 피하기입니다. 흡연은 모든 암의 주요 원인입니다. 흡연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폐암의 발병률은 20배, 후두암은 10배, 구강암은 4배, 식도암은 3배가 높습니다. 순한 담배라고 덜 해로운 것이 아니며 담배를 피우면 스트레스가 풀어지고 살이 빠진다는 근거는 없습니다. 두 번째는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먹고 다채로운 식단으로 균형 잡힌 식사하기입니다. 과일과 채소 섭취량을 늘리면 암 발생률이 5에서 12% 정도 감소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추어 적당히 골고루 바르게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신선한 야채와 과일을 하루 2번 이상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기름진 육류와 가공 육류는 가급적 적게 탄 음식을 삼가고 싱겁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음식을 짜지 않게 먹고 탄 음식을 먹지 않기입니다. 짠 음식은 위 점막을 손상시키고 위염을 유발하여 위암의 발생률을 증가시킵니다. 짠 국물은 적게 먹는 것이 좋으며 간장, 된장 등 추가로 먹는 양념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나트륨의 배출을 위해 칼륨이 많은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탄 음식에는 유전자 변형을 일으키는 발암물질이 있으므로 숯불이나 바베큐 형태의 조리는 줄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암 예방을 위하여 하루 한두 잔의 소량 음주도 피하기입니다. 하루 한 잔의 가벼운 음주도 암 발생률을 높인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아무리 적은 양이어도 마시는 순간 간암, 구순암, 인두암, 후두암, 식도암, 유방암의 발생률을 증가시킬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술자리는 피하는 것이 좋으며 집에 술을 놓아두지 않는 등 생활 속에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주 5회 이상, 하루 30분 이상 땀이 날 정도로 걷거나 운동하기입니다. 규칙적으로 개인의 연령과 건강 상태에 맞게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에게 느껴지는 중증도의 강도가 가장 좋으며 출퇴근 시 한두 정거장 미리 내려 걷거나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등 생활 속에서 작은 움직임으로 운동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자신의 체격에 맞는 건강 체중 유지입니다. 과도한 칼로리 섭취로 인한 체중 증가와 비만은 대장암, 유방암, 자궁내막암, 신장암, 식도암의 발생률을 높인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체질량 지수를 계산하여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나이 비만도 계산 방법은 동영상 아래 정보에 해당 계산기 링크를 걸어두었으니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며, 해당 검사 결과 18.5 이하면 저체중, 18.5에서 23은 정상, 23에서 25는 과체중, 25에서 30은 비만, 30 이상은 고도 비만이라고 합니다. 일곱 번째는 예방접종 지침에 따라 B형 간염과 자궁경부암 예방접종 받기입니다.
B형 간염 예방접종을 받으면 95% 정도의 감염 예방을 받을 수 있고 B형 감염에 의한 간암으로의 진행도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인유두종 바이러스 감염에 의한 자궁경부암도 예방접종을 통해 80에서 90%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까운 보건소와 의료기관에서 예방접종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덟 번째는 성매개 감염병에 걸리지 않도록 안전한 성생활하기입니다. 성병 인유두종 바이러스, B형, C형 감염 바이러스는 성관계를 통해 감염이 됩니다. 첫 경험의 나이를 늦추고 성상대자 수를 최소화하는 안전한 성생활을 하는 것이 좋으며 여성들은 정기적인 자궁경부암 검진이 필요합니다. 아홉 번째는 발암성 물질에 노출되지 않도록 작업장에서 안전보건 수칙 지키기입니다. 작업 현장에서 유해 물질로부터 신체를 보호하기 위해 개인 보호구와 작업복 착용이 필수적입니다. 열 번째는 암 조기 검진 지침에 따라 검진을 빠짐없이 받기입니다. 암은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하면 90% 이상의 완치가 가능한 질병이므로 국가암 검진 권고안과 사업에 따라 건강할 때 미리 정기적인 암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국가암 검진 사업은 암을 조기에 발견해서 암 치료율을 높이고 암으로 인한 부담과 사망을 감소시키기 위해 국가에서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위암, 간암, 대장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폐암, 갑상선암 등 7대암 검진 권고안에 따라 검진을 빠짐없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암 진단은 비싼 고가의 의료장비를 통한 검사만이 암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국민의 하위 50%에 대해서는 무료로 암 검진을 실시하고 있으며 상위 50%를 대상으로 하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암 검진의 경우에도 암 검진 비용의 10%만 부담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국가암 조기 검진을 통해 암이 발견된 분들은 정부의 암 환자 의료비 지원 사업에서 정한 기준에 따라 치료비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런 암 검진은 어떻게 받는지 궁금하신가요? 대상자는 화면에 보이는 암 항목과 연령에 해당되는데요. 매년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는 그해 암 검진 대상자에게 대상자 검진표를 발송하고 있다고 합니다. 혹시 올해 나의 암 검진 대상 여부가 궁금하신 분들은 거주지 보건소 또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콜센터 및 공단 지사 전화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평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기 쉬운 절대 지나치면 안 되는 증상 10가지와 암 예방수칙 10가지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버튼 눌러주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건강대기업은 우후죽순처럼 퍼져 있는 건강정보를 검증하여 신뢰성 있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첫걸음, 건강과 행복을 구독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